아, 이게 쓰는 방법을 모르겠어요. 이런 공구 연마기 드릴 연마기 써보신분 계신가요? 이게 지금 이렇게도 할 수가 있고, 여기에 이제 눈금이 있는데 요건 제껴가지고 이렇게 탁탁 치면은 이게 또 돌릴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 수가 있게 되어 있고, 이거는 또 여기에다 걸어가지고 이제 또 맞춰가지고 볼트로 채운 다음에 이제 움직이는 양을 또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고, 그래서 조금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. 우리나라 게 아니에요. 이게 대만제. 요렇게 각을 주고선 요것만 돌려야 되나? 한 각으로만 해야 되나? 그걸 모르겠네. 지 맘대로라 가지고. 쓰는 분, <coughs> 쓸 줄 아는 분 있으면은 의견 좀 달아주세요.